난 그게 너무 참 궁금하네. 도대체 어느 정도로 좋아하면은 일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즐거워하는지.
즐거워하는지.
일 얘기하면은 눈빛이 반짝반짝거리면서.
오늘은 일 얘기를 할 건데 나는 일 얘기할 때가 진짜 제일 신나.
음.
<laughs> 그만큼 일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을 싫어해. 그게 평범하다고 생각하고 내가 일을 좋아한다고 하면은 뭔가 되게 이상한 사람? 그런 사람 취급을 한단 말이야. 왜 그럴까? 주변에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일을 좋아하는 사람? 너밖에 없어. <laughs> 엄청 즐기는 사람은 못 본 것 같아. 그냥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야, 나 진짜 일이 너무 좋아.
못 본 것 같아. 아, 음.
일을 하면 너무 행복해. 막 일 얘기할 때 제일 좋아. 막 이런 사람은 <laughs> 딱히 없지 않을까.
아, 좋아하는 일을 안 해서 내가 일을 싫어한다고 할 수도 있는 건데, 근데 기본적으로 나는 일이라는 개념 자체가 긍정적이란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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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들 일을 다 그냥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
어,
일을 되게 열심히 해.
응,
그래서 나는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뭔가 열정적이고 되게 행복하고 일에서 의미를 찾고 있고 그래서 일을 막 버리고 열심히 하는 줄 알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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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요즘에 내가 일을 열심히 하니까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과의 대화 자리가 많아지잖아? 얘기를 해보면 일을 즐거워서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거야. 은근히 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열심히 해. 그냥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만 이제 청소년기부터 <laughs> 학습이 된 거야. 나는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되게 행복하다 생각하거든? 그걸 알려주고 싶어. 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행복해지는지를.
나도 뭐 옛날부터 뭐 열심히 하는 거는 습관이 돼가지고 그냥 맡겨진 일을 열심히 하는데 어느 날 문득 그 쿨 메신저를 보는데 <laughs> 나 빼고 다 퇴근을 한 거야.
응, 그치.
<laughs> 나 빼고 다 퇴근을 하고 나만 이렇게 쿨 메신저에 남아있는 걸 보면서 나는 뭐 지금 왜 지금까지 이 시간까지 일을 나 혼자 하고 있는 거지?
아, 아, 아. 어, 일을 하고 있는 거지.
내가 도대체 이걸 통해서 뭘 얻으려고 하는 거지?
어,
내가 2년 차에 이렇게 야근을 하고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도 이게 과연 나아질 수 있는 상황일까?
아,
뭐 계속 야근을 하게 되는 상황일까?
아, 어,
하면서 약간 좀 현타가 오더라고.
어. 나 학기 초에 되게 열심히 하고 싶어서 나도 저녁에 많이 이렇게 남기 시작했는데 영양 선생님이 집을 안 가는 거야.
응. 어, 어, 어. 어,
아니, 영양교사가 퇴근을 안 할 일이 뭐가 있어? 이라고 <laughs> 생각했어.
어. 어.
근데 맨날 안 가는 거야. 와, 선생님들이 야근 요정이라고 부르는 거야.
나는 야근을 안 하는 사람들이 궁금해. <laughs> 도대체 어떻게 하면은 야근을 안 할 수가 있는 것인가요?
그래서 되게 약간 궁금증을 갖고 있었단 말이야. 아, 이분은 진짜 열정이 있어서 뭔가 다른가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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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내 업무에 뭔가 애정이 있다는 뜻이잖아.
음,
남아서까지 내 저녁 시간을 버려가면서 <laughs> 여기에 투자를 한다는 거는.
음.
그래서 궁금했어. 그래서 대화를 내가 시도를 했던 거야.
그치, 그치, 그치. 깜짝 놀랐지, 내가.
어, 얘기를 해봤는데 진짜 열정몬인 거야.
어, 근데 내가 요즘에 누굴 만나던지 나는 진짜 올해 좀 많이 변했다.
음.
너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 내가 주위 사람들한테.
아, 진짜요?
전해림이라는 사람을 만나서 약간 좀 일에 대한 관점이 이렇게 변했다.
음, 음, 음,
그랬더니 정말로 뭔가 인생이 행복해졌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워라밸이라고 하면서 워크랑 라이프랑 이렇게 분리를 하면서 나도 자꾸만 그렇게 내 자신이 따라가고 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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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워라밸 워라밸 하니까 일과 삶을 자꾸만 분리를 하려고 했었지.
그치.
일부러. 그래서 막 퇴근하면은 일 생각 안 해야지. 그게 맞다고 하니까.
맞아.
그래서 나도 그렇게만 자꾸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집에 가면은 못다한 일이 생각이 나고 뭔가 일이 안 풀려.
응,
그러면은 내 인생이 우울하고 뭔가 계속 그런 거야.
어,
분리를 하려고 했는데 분리가 안 돼. 분리가 안 되는 계속 그걸 인정하지 않고 있었던 거야.
그치, 그치.
인정하지 않고 있었는데 내가 너랑 얘기를 하면서 아니다.
응,
아니 일이 하루 일과의 대부분을 차지를 하는 건데 어떻게 일과 삶을 분리를 할 수가 있냐.
응, 그치. 응,
그 말을 듣고 아 맞다. 맞네.
어,
그 생각이 딱 들고 추천해준 왜 일하는가 그 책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거기에서 노동의 진짜 의미는 개인의 내면을 완성하는 과정이다 라는 얘기가 나는 또 그게 확 와닿았거든.
음, 음, 음,
그게 뭔가 일맥상통한다고 생각을 했어.
응.
또 일을 하면서 수련이 되고 <laughs> 내면이 완성이 되고 그것 또한 그 일의 관점을 달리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치. 응, 응,
일에 대한 그 관점을 딱 바꾸고 난 뒤에 진짜로 뭔가 마음이 시원해졌어.
맞아. 응.
<laughs> 음,
일이라고 하면 다 피하고 싶어 해. 가장 내가 안 하면 좋은 거고 피하면 좋은 거라고 생각해서 나는 근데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일을 피할 수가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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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긴 한데요.
일 욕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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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되게 뭔가를 열심히 하고 싶고 내가 무언가를 일을 맡았을 때 되게 책임감을 많이 갖는 사람.
어. 음, 음, 음.
내가 일을 잘 못 해내면
괴로운 사람.
괴로운 사람. 그치, 그치.
괴롭지. 괴롭지, 괴롭지.
그런 사람들이 주로 일을 많이 해.
어, 어,
일복이 많아. <laughs> 일복이 많은 거를 이제 한탄하면서 자기를 이제 한탄을 해.
어, 어, 음,
근데 그게 아니고 일 욕심이 많은 스타일이면 그냥 인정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행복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음, 음.
음,
생각이 한 끗만 좀 달리 하면은 정말로 뭔가 행복해져.
그치.
행복해져.
왜냐면 일에서 우리는 행복을 찾을 수 있는데 자꾸 일은 사회적으로 아까 말했듯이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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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적어져야 돼. 나는 4시간만 일한다. <laughs> 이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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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4시간 일해야 뭔가 내가 더 잘 된 것 같고 막 일을 조금 하고 많이 벌어야 잘난 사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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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을 하는 분위기? 근데 일을 성향상 열심히 하는 타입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일수록 진짜 성공할 수 있는 유전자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
음.
근데 일을 불행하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뭔가 안 맞는 거야. 그 생각 하나만 딱 바꾸면 되거든. 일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관점. 그거 하나만 가지면 돼.
근데 또 우리가 극강의 워라밸을 누릴 수 있는 직업인 교사를 직업으로 <laughs> 갖고 있잖아.
어, 어, 어.
5시 반에 학부모님 전화 오면 어떡해? 워라밸을 그렇게 분리시켜서 따로 떼어놓고 보니까 점점 뭔가 핏이 안 맞는다는 걸 점점 느끼게 되는 거야.